안녕하세요, 라라 아줌마예요. 오늘은 막대사탕을 접어볼 거예요. 색종이 한 장을 준비해주세요. 세모 접기를 할 건데요. 끝까지 하지 않고 살짝 남기고, 이 정도 남기고 접어줄게요. 뒤집어서 1.5cm 정도의 크기로 접어줍니다. 그리고 돌돌돌 감아줄게요. 풀을 이용해서 붙여줄게요. 끝에 부분을 붙여줍니다. 이렇게 붙여주었죠? 중심선에서 약간 위에 있는 부분을 앞으로 이렇게 90도로 꺾어주세요. 그리고 이쪽 편의 부분은 뒤로 꺾어줄게요. 테이프를 이용해서 뒤에 부분에 뜨는 부분을 붙여줄게요.
이렇게 붙였어요. 이렇게 하니까 지팡이 모양 같기도 하죠? 4분의 1로 자른 색종이로 접으면 작은 사이즈가 돼요. 막대사탕 접기 완성!